아, 진짜 돌아버리겠네? 왜 이러지? 화면이 작아서 그래, 이거. 장기 모으는데 이게 특화되어 있긴 한데, 아, 진짜 힘들긴 하다. 일단 부숴주고. 랑, 군! 아, 부들부들. 아니야, 아니야. 바보 아니야. 바보 아니야. 가을 스택 네 개? 네 개까지 모을 필요는 없는데? 잠깐, 잠깐. 그렇지? 네, 안녕하세요. 구투라니, 구투 아니에요. 해놓고. 앞에 있다 뒤로 갔다 반복하면 돼요, 이거. 어? 잠깐, 안 보였어. 아, 잠깐! 아, 타이밍 안 맞았다. 그레이즈로 모을게요, 이거. 그렇지. 아, 안 죽습니다, 여러분들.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어. 아, 여러분들 자신이 없습니다. 죽을 자신이 없어.
아, 지금 이변이 일어난 게 계절이 계속 바뀌어가지고 그래요. 어. 그 계절이 계속 바뀌는 이변이 일어나가지고 얘가 지금 출동한 거예요. 어. 저는 뭐지? 풍신록 지령전? 홍마야? 이쯤에서 하고서 요새 좀 안 했는데 이건 그냥 스팀판 나와가지고 어, 하, 하고 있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어, 그, 그 시즌에 했다고요. 왜? 그 시즌에 하면 안 되는 거야? 그 시즌에 했었다고! 그게 나올 시즌 아니고 아마 그거 뭐지? 동방 접하고 걔네들이 좀 많이 했을 거야. 동방 접한 건, 처음 접한 건 풍신록 때였을 거예요, 저는. 응. 구작이요? 구작은 해봤어요. 따로 해봤어. 어. 구작 그거 아니에요? 막 공튀기 같은 거 그거 아니에요? 구작은 저거 뭐야? 저거 아니, 아니던데? 슈팅게임 아니던데, 구작은? 오케이. 얘한테서 백만 점 넘어야 돼. 아니, 뭐란 거야라니. 구작 얘기한 거 맞잖아. 잠시, 오케이. 뭐야? 하나 안 찼어. 야, 씨, 계절의 방이 안 찼다고? 오케이. 이건 하나 긁어주면 무조건 계절의 방 찾아. 이렇게 긁으면? 개사기야, 진짜 이거. 여기서는. 먹띠. 최고의 먹띠. 그렇지.
그렇지. 네, 제가 야만마일걸요? 저도 뭐 정확하게 아는 건, 정확하게 아는 건 아닌데, 아마 그렇다고 알고 있어요. 어. 야, 장기 네 개야. 어. 스테이지 삼에 장기 네 개. 나쁘지 않아. 괜찮아. 여기서부터 이상하게 잃어버리지만 않으면 돼. 오 스테이지에서 한 두 목숨 죽고, 마지막 스테이지에서 두 목숨 정도 죽으면 돼요. 어. 그럼 충분히 갈 수 있어. 오케이. 쭉 잡고. 아, 자만. <laughs> 아, 그 자만 아닙니다, 이번에는. 오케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계절 뭐 해야 되는데, 여기서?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 네, 태보태그님 들어가세요. 잠깐, 크레이지 해봐. 아, 못 긁는구나, 이거. 오케이. 계속해줘, 계속해줘. 점수 많이 얻거든요, 이러면? 네, 오늘도 이거 켰습니다. 어제 너무 억울했어. 어. 그렇지.
오케이. 야, 이거 레이저 탄만 멍청하게 마, 안 맞으면 돼요. 저 맞으면 안 돼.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 그러니까 노돈 엔딩만 두 번 봤어. 아니, 오늘은 돈에 받는 엔딩 볼 거예요. 어. 아, 야, 잠깐만. 계절의 방. 없는데? 계절의 방 있어야 되는데? 안 돼, 스펠 써. 그냥 스펠 써. 굳이 스펠도 많은데 죽는 것보단 나아요. 어. 죽는 것보단 나아. 아, 이게 대사랑 스펠도 원래 번역이 돼 있는데 업데이트하면서 꼬였어요. 어. 원래 다 돼 있는 건데 제가 한번 켰을 때 테스트 해봤을 때 됐거든요? 근데 꼬였더라, 그냥. 좋았어. 야, 장기 개수 보세요, 여러분들. 둘, 넷, 여섯, 일곱 개. 야, 자만만 안 하면 돼. 헛짓만 안 하면 돼, 이거. 뭐지, 웬일로 장기가 <laughs> 저렇게 차있지. 그러니까, 여러분들 자만만 안 하면 됩니다. 아, 잠깐! 됐어. 어, 스펠 그냥 막 써. 어. 한 번쯤은 죽어도 돼, 여기서. 아, 그렇다고 진짜 죽지 말고. 어. 야, 죽으면 화낼 거야? 아, 망했다. 이러면 탄 쌓이는데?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아니, 자만만 안 하면 깰 수 있지. 이 정도 장기 개수면은. 그렇지. 잡어. 좋았어. 스펠은 많아요. 어, 진짜 스펠은 많어. 지금 스펠이 문제가 아니야. 괜히 여기서 헛짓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피해. 여기 문제인데? 여기 꽤 문제인데?
그냥 가운데서 최대한 잘 잡아봐. 잘 잡잖아. 안 될 것 같으면 스펠 써요? 스펠 써. 씨. 그치, 그냥 스펠을 써. 이렇게. 괜히 또 헛짓 하지 말고. 그치, 자만만 안 하면 깨요. 내가 언제 게임 못 깬 적이 있어? 결국 나 다 깨잖아. 방금 상황 소리 거의 때려친 게임은 있어도 못 깬 게임은 없잖아. 항아리도 깼는데 뭘. 뚜두뚜두뚜뚜뚜. 항아리 깼으면 말 다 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솔직히 말해서? 아이! 아이, 말 걸지 말라고! <laughs> 아, 죄송합니다. 못 봐서 모르겠다. 그때 란드리님 막 후원하면서 좋아했거든? 분명히? 아, 인성 아니야. 괜찮아. 헛짓, 헛짓만 안 하면 돼요. 헛짓만 안 하면 돼. 이거 쉬워. 어렵지 않아요. 첫 스펠보다 쉬워. 그렇지. 아, 얘 싫어. 이거 싫어. 이거 싫어. 아, 싫어, 이거. 그냥 빨리 죽어, 너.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어? 아, 야, 친구인 척해, 친구인 척해. 그렇지. 아, 야, 저 못 먹었어. 친구인 척해, 친구인 척해. 이거 친구인 척 될 거야. 그렇지? 오케이. 야, 여기서 친구인 척 하면 되죠? 좋았어. 요거는 버텨, 그냥. 올라가서 버텨. 좋았어. 그렇지. 아, 랑소 아니야. 라피님 안녕하세요. 지금 집중 중이라서, 어, 채팅창 못 볼 수도 있는 점은 양해 부탁드릴게요. 아, 이러면 또 아무 말 대잔치 하지 마, 진짜. 그건 하지 마. 오케이. 추가 목숨.
애매한데? 스페서! 맞아죽을 뻔했어, 방금 그거. 아무 말 하지마, 진짜. 다 보고 있습니다. 오케이. 여기 위, 가운데 위주로 뚫어서 천천히 지나가면 돼요. 여기서 뭔가 하려고 하지 마. <clears throat> 그렇지? <clears throat> 오우씨. 괜찮아. 나 저 비 패턴이 가장 싫긴 한데, 슬슬 여기서 한번 써줘, 이렇게. 그렇지. 롯데리아라고요? 안 돼! 오케이. 아, 저, 이 패턴 싫어! 얘 패턴 싫은데, 이거? <clears throat> 아. 아. 저 패턴 진짜 싫어. 그래서 잔기 얻었어요? 그렇지. 잔기 얻었으면 됐어. 아! 이거 그 뭐지? 계절해방 시킨 다음에 묘하게 delay가 있어가지고, 작, 그 뭐지? 막 저거 하기가 힘들어. 계절해방을 여러 번 쓰기가 힘들어요. 묘하게 delay가 있어. 그냥 스페 써. 그렇지. 모찌모찌 언제 한다뇨? 그거 안 떠, 아직. 방금 안 떴잖아요. 선물 받은 거는. <clears throat> 그거는 직접 구매했을 때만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아, 그래. 롯데리아 새우버거의 장점이 뭐냐면은, 새우 알레르기 있는 사람들도 가볍게 먹을 수 있어. 어. 새우 알레르기 있으신 분들조차 롯데리아 새우버거는 섭취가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신기하죠? 아, 스페 써. 스펠 없죠, 이제? 스펠 이제 생겼죠? 다, 아, 안 생겼구나. 아, 예. 아, 예. 아, 진짜. 아, 계절에 막 쓸걸. 그렇지? 아, 어지러워! 너네 그러지 마.
오케이? 잠깐만, 얘가 별사탕이었던 거 뭐지? 별사탕이죠? 아니, 아니, 야, 저걸 맞고 죽으면 어떡해? 미친 거 아니야? 나는 그러니까 디자인이 조금 뭐지? 그러니까 저게 싫다기보다는 뭔가 낯설어요. 구작들만 해서 그런지. 응. 꼰대질 할 생각은 없는데 그냥 뭔가 낯설어. 어. 그림체가, 그림체가 그냥 낯설어요. 진짜로 잘 안 해봐서 그래. 어. 지금 빨리 하나 잡아. 빨리 하나 잡아. 빨리 잡아 그냥. 별사탕 지워가면서 빨리 잡아. 그렇지. 야! <laughs> 아, 깜짝이야. 걔 지워? 아, 잠깐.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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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 스펠이 없었구나. 구작도 해, 아, 그러니까 그, 아, 구작이란 뜻이 그, 뭐야. 야, 씨, 목숨 겁나 많습니다, 여러분들. 한 풍신록쯤? 어. 그 실제 구작도 해봤고요. 어. 야, 오늘 이거 엔딩 보겠는데? 엔딩 이거 무조건 보는데, 이거? 오늘? 그런 짓만 안 하면 엔딩을 봐, 여러분들. 이런 짓만 안 하면 엔딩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망했는데? 그렇지. 다시 돌아와. 방금 그딴 헛짓거리만 안 하면 엔딩 볼 수 있어요, 여러분들. 오늘은 도네가 있는, 어? 아름다운 엔딩 보자고. 아, 그냥 다 죽여, 씨. 하...
아이, 맨날, 어스님 안녕하세요. 야, 보스다. 나 지금 장기 다섯 개다. 보스인데 장기 다섯 개예요, 나. 이거, 아, 질 수가 없어. 스, 꼬박꼬박 스펠만 써줘도 돼. 한번 죽으면은 그냥 바로 스펠 아끼지 않고 난사할게요. 어. 위험할 것 같으면 스펠 난사할게. 이번까지는 버틸게. 어. 아이, 스펠 써, 그냥. 그냥 상대 스펠마다 내 스펠 하나씩 꼬박꼬박 받치면 돼요. 운명의 다크사이드. 이거는 몇 번이고 말했지만 풍신로 때 적응이 돼가지고, 물론, 네, 실수 안 하리란 법은 없긴 한데, 그렇지. 이거는, 오케이! 좋았어! 스펠 얻었어, 씨. 뜬뜬뜬. 홍마양도 해봤어요. 어. 그리고 완전 공, 뭐지? 완전 구작인 레이무 공튀기도 해봤다고. 하... 하, 좋았어. 한 번 더 버텨줘야 되는데? 아니, 못 버텨. 그냥 죽여. 아, 영의전 마, 영의전 맞아요? 대회전! 아, 죽었어. 스펠 안 아낍니다, 이제. 굳이 스펠 아낄 필요가 없어, 이거. 그렇지. 기압의 피죠, 이거? 스펠 아, 아낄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써줘. 어, 써줘. 그렇지. 으아! 좋아. 그렇지? 야, 이거 된다. 여러분들 이거 됩니다. 똥똥똥똥똥똥똥, 똥, 그래, 피해. 이렇게 피하고. 피해주고. 한 번만 더 피할 수 있으면 되는데, 이번 거 위험한데? 그냥 스펠 쓸게요.
괜히 또 헛짓하지 말고 스펠 쓰자. 어. 결계 없었어. 아, 결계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지. 결계 없으면은 내가 이런 식으로 플레이 안 합니다, 여러분들. 어차피 내 가을 못 쓸 텐데. 마지막은 자신의 서브 계절과 싸워라. 아. <laughs> 아, 진짜. 내 서브 계절이 뭐고 됐어. 너는 내 스펠이랑 싸워봐. 어. 너는 내 스펠과 싸워라. 아, 잠깐만. 야, 설마? 아, 파워 영 되는구나, 이거. 어쩐지 딜이 안 들어간다 했어. 더 빡세이죠? 야, 잠시만. 이러다가 진짜 잘못하면 이거. 아, 서, 설마? 야, 설마 이거 여기서 이렇게 죽는 거 아니겠지? 여기까지 와놓고 돈에, 돈에 무 엔딩 막 이러는 거 아니겠지, 설마? 야, 방금 씨 피탄 몸 썼어. 아니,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그렇지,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빡집 좀 합시다. 어차피 이제 스펠 없어. 아이. 망했는데, 이거? 오 초만 버텨봐. 아이씨, 이렇게 잡! <laughs> 야, 좋았어. 깼다고. 야, 그만큼 잔기 다 날리면서 겨우 잡았어, 진짜. 여러분들 연습하면 돼요. 어, 이제 연습, 제가 하나 확실하게 말하면은, 두 시간만 연습하면은, 아들이랑 놀아주다 등을 삐끗했습니다. 제가 이 일만 연습하면은, 진짜 사십팔 시간만 연습하면은, 어, 목숨 두 개로 다 깰 수 있어. 어. Special thanks, 키쌍, 판매염인 안내원 여러분, 즐겨주신 당신. 뭔 소리야? 너도 이제 제 몫을 할 수 있구나.